안녕하세요. 불꽃머리 박생환입니다. 아이, 불꽃머리 막, 어, 불나야 돼. 자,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에게 아주 획기적인 제품을, 어, 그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길이가, 아, 제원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길이가요, 음, 이게 지금 보니까 천이백팔십에서, 그리고 이 가로가 천이백팔십, 세로가 삼백이십. 야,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께가, 대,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 두께가 이십이 밀리미터. 아, 이십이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 센티미터 조금 넘는다는, 어, 이거죠. 근데 요게 사십 와트의, 어, 효율성을 갖고 있는데, 일반, 여기 이제 안전기구, 여기 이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거 쉽게 또 제가 이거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설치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무게도, 무게도 정말, 이게, 어, 이게, 어, 저도 이렇게 되게 연약한 친구인데 내가 이게, 이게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뒷면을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얇게 돼 있어갖고, 예, 편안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얇게. 이렇게, 근데 아크릴판이 돼 있어갖고 아주 화사하게 돼 있는데, 조만간에 이제 다양하게 이제 나오긴 한다는데요. 예, 이번에는 제가 정말 정말, 예, 처음 이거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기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요거 보통 엘이디 여기 이제 이게 있는데, 엘이디가 보통 이렇게 설치가 되잖아요. 이게 다른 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설치되는데, 요거는 특별히 이 엣지 부분, 네, 이 끝부분에서 여기 이렇게 설치가 되니까 엘이디가 이렇게 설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사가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사가 돼갖고, 여기서 이제 은은하게, 요거는요, 망고조명이 가갖고, 예, 이렇게 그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 쉽게 또, 예, 사이즈 다양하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요, 더 좋은 건 뭐냐면, 요 이십이 밀리미터가 벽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옆면이 붙고 천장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이 안으로 먼지가 절대 안 들어간다는 거. 아주 깨끗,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어, 저 이제 바꿔봤는데, 어, 저는 이거보다 조금 작은 걸로 이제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체를 해봤는데, 야, 이거 한번 보여줄게요. 제 우리 집에 있었던 거 떼고 나니까 이 지금 이 먼지 낀 것 봐. 예, 요, 요렇게 끼워놓으니까, 아, 이 효과도 덜, 그러니까 떨어지는 것 같고, 지금 하, 띄워놓고 나서도 이게 어떻게 쓸, 쓸 수가 없어요. 쓸 수가 없어요. 이건 근데, 요거, 제가 보여드리는 요, 이 제품, 예, 요거는 떼어가 갖고 다시 부착할 수도 있고, 예, 아주, 그리고 이게 뭐 수명이 아주 꽤 가죠. 예, 그럼요. 그리고 제가 한번 켜봤는데 바로 들어와. 아, 그리고 요거 사용할 때는요, 얘가 이게 수명이 갈 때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뭐, 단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근데, 지직 소리가 나더라고. 그래갖고, 제가 이제 바꿔버렸어요. 이걸로. 요걸로 이렇게 했고 바꿔봤는데, 집안이 너무 화사합니다. 아, 그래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딱 봐도 부시지 않고 아주 화사하게, 예, 그렇다는 거. 그리고, 어, 지금 이렇게 가볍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어, 특별한 장소, 이거 벽에다 붙일 수도 있고, 위에다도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 야, 이 혁신적인 겁니다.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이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 편안하게 쓰시면 되겠고, 특히나 이, 음, 이 실용적인, 어, 우리 그 인테리어를 추구하시는 이 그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은 이런 거 쓰시면은 공간 활용에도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기, 어, 지금 이 구멍이 양쪽에 이렇게 나 있는데요. 네 군데 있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 이제 그 콘크리트 외에 다른 그 벽면은 그냥 드라이버만 박아서 이렇게 그 시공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간편하게, 어, 이렇게, 음, 여러분들 구매를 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이 정도면 뭐 거의 거실 수준의 이렇게 조명이 또 되죠. 거의 한 사십 와트. 제가 알기로는 거실 쓰는 조명 뭐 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뭐 했고, 전구 이렇게 해, 해도 거의 한 백 와트 정도 쓰시는 것 같은데, 요거 하나면은 사십 와트로 저렴하게 또, 어, 전기세 아끼면서 사용하지 않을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불꽃머리, 어, 제가 박승환이 알려준 이 불꽃처럼 쫙 밝은 엘이디 여러분들, 어, 망고 조명에서 함께 해주시면은 아주 우리 또 이 멋지게 그리고 저렴하게 알뜰하게 어, 사용하실 수 있고 구매하실 수 있다. 그리고, 어, 우리 기사님이 또 가시는데요. 기사님 없이도 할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또 편안하게, 그리고 또 만드시는 분들 좋아하잖아요. 이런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추천합니다. 예? 아유, 망고 조명에서 구입! 여러분들, 그리고 문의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입니다.